Hi guys, welcome back. 모마입니다. 오늘은 친구랑 용산에서 전시를 보러 갈 거거든요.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향록입니다.
향록이도 유튜버예요.
<laughs> 피아노 치고 있습니다.
피아노 치는 향록이.
오늘 같이 전시전 보러 왔어요.
무슨 전시인지 알아? 이건?
뭐, 몰라. <laughs> 그냥 따라왔어.
<laughs> 일단 사진 찍으면 되게 이쁜 데라서 같이 가보면 될 것 같아.
어. 아.
가서 내가 인생샷 찍어줄게.
응. <laughs> 알았어.
<laughs> 인생샷 찍어줄게.
나도 찍어줄게. 어.
가자.
가봅시다.
이거 23호. 너무 밝지? <laughs> 25호. 이게 25. 이게 막상 바르니까 비슷한데 근데 이게 훨씬 자연스럽지? 그치? 25호로 해. 냄새 좋은데? 약간 장미향 나.
응.
색깔 나오는 거 같지?
오, 나오는데?
나오는데.
어. 대박이다. 아니, 어떻게 이게 초록색이 나오지?
초록색인데 약간 핑크색으로 나왔어.
아까 전시 어땠어?
뭔가 깔끔한데 참 어려웠어 나는 좀.
응. 어렸어?
<laughs> 어, 예쁘긴 했어.
근데 사진은 되게 이쁘게 나오지.
어, 그니까 앉아도 이쁘고 서도 이쁘고.
응. 이제 배고프니까 밥 먹으러 갈 건데 닭갈비.
응. <laughs> 너무 좋아.
<laughs> 닭갈비인데 미슐랭 가이드, 미슐랭 선정된 그런 닭갈비라서.
닭갈비 먹으러 가요. 아, 진짜? 아, 미슐랭에 나온 닭갈비가 있어? 응, 가봐야겠다. 지금 가.
아, 약간 이제 골목 식당 느낌으로.
아, 그러네.
응. 짠, 여기 왔습니다.
닭갈비.
오근내 닭갈비.
오근내 닭갈비.
여기 break time이 있어서 지금 괜찮지? 응.
지금 들어가면 될 것 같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슐린 2019.
와, 신기하다.
뭐 먹을래? 닭갈비 두 개랑
닭갈비 2개랑 감자 전병.
사리? 감자 전병?
어, 사리는 뭐 넣을까?
알겠어. 사리는 나는 보통 쫄면 사리 넣어.
나도 쫄면 사리 마음에 든다. 밥 먹고 배가 남으면 볶음밥 또 먹어.
볶음밥 먹고.
<laughs>
알겠어. 오케이.
볶음밥도 3인 있을 때 사장님 볶음밥 2개 해주세요 하면
원래 이렇게 잘라줘야 된대.
네.
이게 쫄면사리. 맛있겠지?
맛있겠다. 너무 좋아. 이 쫄면의 생글생글한 식감.
나는 이게 라면은 넣으면 나중에 불잖아.
어, 안 불지?
쫄면 안 부으니까 좋아. 응, 그래서 좋아.
와.
다 드셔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됐다.
여기 연예인들도 많이 왔다 갔네. 아, 니 아까 이거 김민희 봤잖아. 똑순이 김민희야.
아, 다른 사람이구나.
<laughs> 아줌마 김민희.
내가 아는 김민희가 아니구나.
내가 아는 사람 중에는 유세윤밖에 모르겠다, 지금 여기서.
노라조, 유세윤. 이때 노라조.
놀아줘 있고. 일단 쌈 싸서 먹어야지. 쌈 하나 싸서 쌈에다가 양배추 하나 넣고.
쌈에다 양배추인가?
따라해.
쌈에다 양배추랑 올리고
<laughs> 양배추 하나 넣고 닭 하나 넣고 생마늘 하나 넣고.
닭 하나 넣고 하나 넣고요.
이름 모르겠어 이거. 나 이거 부산말로 아는데 서울말로 모르겠어.
부산말로 뭐야?
정구지.
부추.
부추.
부침.
부추 묻지 마.
부추.
<laughs> 정구지.
정구지. <laughs> 정구지.
이제 싸서 야무지게 먹으면 돼.
싸서 먹으면 된다.
이제 쫄면을 먹어볼게.
아, 새우 이다.
배부른 거 아니야?
배불러.
안 돼, 볶음밥 먹어야 돼.
맞아? 한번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아.
알볶음밥 아니면 볶음밥. 알이 있어야겠지?
알 있어야지.
식감을 위해서. 저희 알볶음밥 하나 주세요.
알볶음밥이요?
네네. 나 여기 온 곳 중에서 제일 많이 먹어.
아, 진짜?
이때까지 닭갈비 2개 쫄면사리만 먹었거든. 오늘 감자전병 처음 먹고 알볶음밥도 처음 먹어.
아, 내가 부르지만 밥을 먹을 수 있어. <laughs> 안 먹고 가면 섭섭해.
짠! 완성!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떨까요? 낫다.
이거를 이렇게 싸먹으면 더 맛있어.
맞아. 상추에 싸 먹으면 알 엄청 많아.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우와. 원래 닭갈비보다 바닥이 뜨거워서
온돌 바닥이라서 너무 뜨거워.
날 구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맛있다. 배불러도 입에 들어가.
우리가 갈 곳은 지금 여기 1, 2.
1, 1, 1.
되게 커. 그리고 사람이 많이 없어서 좋아 여기.
아, 그럼 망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들어가 봅시다. 뭐 마실 거야?
뭐 마실까? 아니면 여기 있는 그냥 시그니처 마셔봐.
응.
사람이 없어 일단 여기는. 진짜 그렇게 나온다.
<laughs> 어디?
<laughs>
여기 예쁘다.
사람이 없어. 너무 좋아.
너무 좋다.
사람이 없어.
어.
<laughs>
너무 좋은데? 인테리어 되게 특이하다. 성수동 같아.
약간 성수동 같은 느낌.
그치, 성수동 느낌이지.
되게 코지하면서 우리가 오늘 대여한 그런 느낌.
이런 거. <laughs> 여기 약간 전체 빌린 것 같아. 저런 그림 같은 거 되게 느낌 있다. 여기 충전기 꽂는 데도 있어. 크림핑 라떼?
몰라, 하여튼 이 커피숍의 시그니처 메뉴.
무슨 라떼인데?
위에 소보루 가루 올라가 있는 거.
아, 소보루구나. 조리뽕 같이 생겼어.
<laughs> 이건 애플파이랑 아메리카.
<laughs> 애플파이. 모르겠다. 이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까 우리 전시회 갔는데,
이 부분 보여줘야지. <laughs>
전시회 갔다가 샘플 공짜로 받았어.
써볼까?
헤라, 립스틱인 것 같은데?
아까 우리 발라봤던 그림인가?
그 색이 들어있으면 좋겠네.
그 초록색. 헉, 당첨됐네?
초록색이야.
나도.
아까 그거, 우리 아까 테스트 해봤던 거.
와사비.
와사비 아니야, 할라피뇨.
<laughs> 할라피뇨.
<laughs> 할라피뇨.
와, 대박인데?
오.
이걸로 당첨됐어. 응.
아니, 사과 보이죠, 사과.
사과 여기 있다.
여기 사과가 통으로 다 사과 통째로 들어가 있어서.
뭐 이게 사과야, 통으로. 응, 우리 분해하고 있네. <laughs> 사과.
<laughs> 지금 이렇게 돼서 지금 되게 맛없어 보이는데, 이게.
근데 맛있어. 이거 되게 괜찮다. 분위기 별 5개.
<laughs>
맛도 별 5개.
커피도 괜찮아.
커피도 괜찮아. 커피도 별 5개. 사람 없는 것도 별 5개. <laughs>
여기가 약간 그런 거야. 나만 알고 싶은 그런 카페.
다른 사람들 몰랐으면 좋겠는 곳. 나만 알고 싶은 카페.
맛있는데 사람 없고 안 비싸고 이런데.
그리고 직원들이 1층에 있어가지고 약간 직원 눈치를 안 봐도 <laughs> 되는 느낌이 더 좋아.
내가 찍어준 사진에서 인생샷 찾고 있는 중. <laughs>
다 좋은데? 나도 이 정도 느낌으로 좀 머리를 위로 올릴걸.
머리 지금 짧잖아. 근데 너무 짧아서
아, 이건 좋다. 근데 너무 어둡지?
좀 밝게 할 수 있지 않아?
화면은 괜찮을 것 같아, 이건. 이것도 괜찮다.
응.
하트. 오늘 전시회도 재밌었고, 닭갈비도 볶음밥이 맛있었고, <laughs> 카페도 너무 좋았어.
응. <laughs> 카페 너무 좋아.
카페 너무 마음에 들어. 마지막 카페가 최고였어.
카페는 어딘지 안 가르쳐줘야지.
비밀입니다.
<laughs>
예. 나만 가고 싶은 카페이기 때문에. <laughs> 오늘 진짜 알차게 보내.
오늘 알차게 보내. 피아노 치는 향록이 뭐라고 치면 돼?
향록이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향록.
예.
향록 치면 나와요.
예. 향록 유튜브도 구독 꼭 많이 눌러주세요.
향록. 향록. 향록 유명한 사람이에요. <laughs> 피아노 잘 쳐요.
<laughs> 맞아.
피아노 잘 쳐.
놀러 오세요. 우리 채널도
팔로, 팔로.
팔로우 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laughs> 안녕.
네, 안녕. 이제 가야지.
<laughs> 집에 가자.